일 등 갑니다. 이번 진짜 마지막. 이거 막게임 가겠습니다, 여러분들. 막게임 인정? 어. 네, 이번에도 학교 갑니다. 이거 학교. 이거 스쿼드인데도 근데 생각보다 엄청 안 떨어져. 한 명하고 지금 일 대일인데 이겨보겠습니다, 최대한. 어, 엠포. 어! 뭐 다 있어. 개꿀인데? 자, 됐어, 이 새끼야. 일 대일 한번 떠! 너랑 나밖에 없다. 옥당으로 따라와, 이.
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? 옥상 올라와.
어, 미니까지? 없다. 그냥 바로, 바로 아파트로 가겠습니다. 딴 데를 가볼까요? 딴 데? 여기 가볼까? 포친키 가볼까? 아니, 원래 아파트, 아까는 사, 아파트가 사람이 많아서 아파트로 간 건데, 이번에 아파트에 아예 사람이 없으니까. 음. 컴퓨터, 컴퓨터님 이리로 오세요. 네. 컴퓨터님 이리로 오세요. 이 컴퓨터, 컴퓨터로 워밍업, 총알 여, 워밍업 했고요. 저기 이동합시다. 어, 타고 저 이동하자. 음. 오케이. 머스키 한번 내려주고요. 오케이. 컴퓨터 개꿀. 일 등 간다. 진짜 일 등 간다. 이십오 명 이 킬. 근데 저기 사람 한 명 있다. 오케이. 헤드샷.
목표를 포착했다.
저기 있네요. 오케이. 보급 오바죠. 보급 오바겠죠. 지금. 어, 보급 먹지 말자. 그냥. 어. 마지막 막게임이니까 보급 안 먹고 가겠습니다. 괜히 보급 먹으려고 하다 재수없을 것 같아. 어, 근데 방향이 보급 먹는 방향인데? 어, 그로자 뭐, 그로자 어때, 여러분들? 그로자 뭐예요? 여러분, 그로자 어때? 그로, 그로자 뭐예요? 그로자 어때? 그로자, 그로자. 그로자 뭐, 뭐, 먹어요? 먹어요? 그로자 뭐해? 어? 뭐 빼고 먹어요? 엄청 강력한 총이에요? 스나 같은 거 아니죠, 이거? 보급 먹을까? 그로자. 그로자. 그로자 먹을까? 응, 그로자.
죄송합니다. 아유, 이 씨발놈이. 그러니까 개새끼야, 말을 들으라고, 말을 들으라고.
어, 탄! 다 뗐다! 아, 미스판다! 아, 이거 미스판다. 막 탄이 없다, 탄. 아, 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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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탄. 잠깐만, 다 뗐는데?
아, 칠 탄인데 이거 진짜 이거 미스 판단이다. 아, 나 탄을 생각 못했다 또. 아, 이런 개가사리. 아, 이거 칠 탄 없어서 지는 거 아니야 진짜? 아, 이십팔 발로 지금 두 명 정도. 아, 미니가 있긴 한데. 아, 미니. 아, 나 그러던 좋은 총인 줄 알아. 보급에서 나온 총은 다 좋은 거 아니었어 여러분들? 어, 좋은 건 맞죠? 탄이 없어서 그렇지. 있다, 칠 탄 있다, 칠 탄 있다, 칠 탄 있다, 칠 탄. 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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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어, 어, 삼십 배 늘었어, 삼십 배 늘었어. 안 가면 지금 소용없어. 안 가면 소용없어. 칠 탄. 의료 키트. 아, 오 탄만 있어. 이거 스카로 바꿀게요. 네, 이거 스카로 바꿀게요. 스카로 바꿔야, 아시죠 여러분들? 왜, 왜, 왜 바꿔야 되는지 아시죠? 어, 왜 바꿔야 되는지 아시죠? 스카로 안 바꾸면 난리 나. 지금 스카로 안 바꾸면 난리 나. 똥간 들어가야 돼. 똥간, 똥, 똥, 똥간 들어가야 돼. 똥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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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니, 총알이 없어. 총알이 없어. 총알이 없어서 어쩔 수 없어요. 네.
목표를 포착했다.
자, 사람, 사람 죽었다. 아, 저 숨어있다. 오케이. 오케이, 여러분. 숨어있는 애 잡았고요. 네.
목표를 포착했다.
저 앞에 또 있다. 오케이, 여러분들. 오케이. 계속 도핑. 기방 오졌다. 기방 오졌다. 기방 오졌다. 풀 어차피 다 못 써요. 드링크 다 못 쓰기 때문에. 문 못 닫아. 문 부서졌어. 문 부서졌어. 문 부서졌어. 문 부서졌어. 잠깐만요. 저 살짝 걸치나요? 어, 나 살짝 걸치는 것 같은데? 아닌가? 아니, 무조건 나가야 돼, 근데. 네 명인데, 나 한 명. 나머지 세 명 스쿼드 아닌 것 같고요. 어, 나머지 한 명 스쿼드 아닌 것 같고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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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깝다! 아, 스쿼드에서 삼 등. 삼 등이면은 이 일 일인가 보네요. 이 일. 아, 얘도 얘 내한테 죽었어. 아, 두 명이네, 두 명. 네, 두 명이네. 이 일 일이었어, 이 일 일. 어.